나다 작은 엄마.
충주에 느닷없이 저런 프래카드가 다 붙었다 그러면서 너무 황당하다 그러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셨어요. 지난 7월 3일 오후 1시에 생가 앞에서 발대식을 했는데 이 추진위원장은 김혜경 여사의 생가를 복원하고 개인사적 의미를 넘어 지역 공동체 역사 문화자산으로 <laughs> 재조명하고 <laughs> 지역 문화 활성화, <laughs> 주민 자긍심 고취. <laughs> 생가는 단지 한 분의 삶터가 아니라 시대의 가치와 <laughs> 지역 공동체의 <laughs> 아, 도저히 안 되겠네. <laughs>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잇는 문화와 정체성의 재건이라고. 이 북한에서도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던데.
여보세요?
네.
나다 작은 엄마, 지영아.
네.
내가 집안 어른 아니야 그래도? 길거리에 있는 내가 노숙자 아줌마야?
어른 아니시라고요.
인연이 그냥?
인연이라니요.
어른 아니라고 내가?
네.
야, 다시 말해봐 너. 와, 내가 여태까지 니네 아빠 강제 입원 내가 말렸거든? 니네 작은 아빠 하는 거? 너 때문인 줄 알아라.
평민이라고 평민, 일반인들. 어?
들려?